못 말리는 닭들 왔습니다. 아니, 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왜 와, 여기를. 닭장에 그냥 있지. 감기 걸린 줄 알겠어. 암닭들은 안 데리고 왔나? 왜 쟤만 보이지? 왜 너만 보이니? 왜 너만 보여? 그래, 너 리더십이 문제인 거예요. 이렇게 비 오는 날은 그냥 집에 가만히 있어야지. 리더십이 문제네. 가장이 잘해야 돼요. 그래야 집 식구들이 편한겨. 비 끌고 오면 뭐여? 어, 암탉 오나 보다. 아유, 쟤 뭐여? 이게 비 맞는데 그 뭘 사랑 싸움을 한다는 게. 아유, 쟤는 또 입이 맞고 왜 와? 다 오네, 그럼. 또 오나 보다. 맞이하는 거 봐, 저놈. 아이고. 못 말려, 진짜. 닭들 다 왔습니다. 아까는 진짜 양동이로 붙는 것처럼 쏟아지던데요. 지금은 좀 소강 상태입니다. 황도는 종일 비가 오네요. 익모초도 많이 지났습니다. 닭들이 그 여기서 쉬네요, 여기서. 참. 또 닭장은 안 가고 왜 비를 여기서 피하는지 몰라. 아, 여기 또 풀이 뭐 장난 아니었는데 완전히 익목초길이 됐어요. 익모초도 이쁘네요, 아주. 꽃 피니까. 집도 누수는 없습니다. 근데 우레탄 폼을 쏘다 보니까 그 창문 틈이 막혔어요. 그래서 창문 틈을 갖다가 뚫어주니까 비가 유입이 안 되더군요.
아, 저 환삼덩굴 올라가려고 그래. 참, 여기도 풀 정리 한번 해줘야 되겠네. 아무튼 집이 있어 그래도 좀 뭐 작년 같으면 난리 났을 텐데 아주 그냥 아주 좋습니다. 아주 편한 게. 이거 저 비 그치면 요거 마감재 한 다음에 폐금을 덮을 거예요. 그럼 조금 안정감이 있고, 이제 폐금을 덮은 다음에 이제 덩쿨 식물도 올릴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제 닭들한테 작년하고 재작년에 이제 묵었던 이제 고춧가루를 줬더니 닭똥이 고추장이 되더라고요. 닭똥이. 참 아주 재밌는 현상입니다. 얘도 좀 담쟁이 올라가니까 이쁠 것 같은데요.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. 담쟁이 덮으라고 이것도 아니건데 올라갑니다. 아유, 우리 닭들 봐. 뭐 이렇게 비 맞아가면서 저기 있어. 응? 이럴 땐 비 피해야지. 늘 있는데 저쪽으로 가지. 에이, 참. 우리 저기 아끼던 참외는 닭들이 다 파먹었어요. 이제. 어차피 나눠 먹는 건데 뭐 어때? 괜찮아. 먹어도 돼. 아, 비 쏟아지네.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. 코스모스 몇 개 심었었는데 올라오네요. 예. 꽃 피려고 그러네, 코스모스 한 송이는. 여기 봉선화 꽃 폈다. 닭들아, 뭐 이렇게 쫓아다녀. 안 쫓아다녀도 돼. 여기 있는 개똥참은 니들 다 먹어도 돼. 뭐라고 안 그래도 돼. 드디어 봉선화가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야, 이렇게 또랑물 생기는 거 오랜만이네. 이게 왜 역류했어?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 되지, 이렇게. 비가 하도 많이 오니까 이제 저기네. 응? 황도에 또랑물 생긴 거 참 오랜만입니다.
이거 왜 이래? 아우, 왜 지렁이 많은 거 봐. 거머리가. 어우, 거머리 많어. 얘들 다 잡아서 화형시킬 거야. 아니, 뭐 반찬할 저희가 있나? 호박 열렸나? 무화과들이 이제 제법 좀 있으면 먹을 때 될 것 같은데요. 이게 벌게 집어 먹는 거죠? 저쪽 건 더 커. 아유, 진짜 잘 자란다, 저기 또. 무화과 한 종류가 더 있어요. 저기 황도에 두 종류인데, 이제 하나는 옮겨 심었더니 이제 싹나기 시작했어요. 묵은 가지는 죽었고, 이쪽으로 오면 안 돼. 여긴 길이야. 이렇게 가야 돼, 이렇게. 아유, 왔어. <laughs> 달래도 왔어. 네. 그래도 햇빛은 나오려고 그러네. 비는 내리는데. 아이, 저 호박 하나 있는 거 떨어졌네. 못 찾겠는데. 응가구와. 오, 토마토, 방울토마토였나 보구나. 방울토마토 열렸어. 밑에. 네, 토마토 열렸네. 이건 맛볼 수 있겠다. 저기도 열렸네. 여기도 열렸어. 맛볼 수 있겠다. 여기도 풀 정리 한번 해줘야 되겠네. 분노의 낯을 한번 또 시작해야지.
야, 닭들 그거 다 먹어도 돼. 참외 다 따먹어. 똥참외.